안녕하세요. 흙마법사입니다. 이번 강의 내용은 조소를 하면서 좀 많이 들어봤을 얘기입니다. 입체가 약하다, 양감에 대한 얘기도 있을 거고, 깊이감, 회전이 느리다 빠르다, 각, 기울기, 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되죠. 이 단어에 대해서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 왜 이렇게 입체가 강해? 야, 너가 만든 건 양감이 너무 좋아. 이런 식으로 혼나지는 않았을 거고, 양감이 약하잖아, 깊이감이 약하잖아, 회전이 좀 느려, 각이 약해, 기울기가 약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 가지고 모델링에 대해서 좀 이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하고 입체 작품하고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X, Y의 좌표값만으로도 그림을 그려나갈 수가 있겠죠. 2D입니다. 입체 작품 같은 경우엔 Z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깊이입니다. 이 깊이 Z축 하나 때문에 무한한 변수가 생기는 거죠. 어떻게 해야 깊이를 찾을 수 있을까? 정면 사진이 있을 것이고 측면 사진이 있을 거예요. 깊이는 측면 사진을 보고 만들어야 합니다. 내가 보고 있는 각도에서 정확한 정보를 넣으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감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감으로 만들고 난 이후에 바로 검증을 해야 됩니다. 이 과정이 없이 그냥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툭툭툭 던지면 절대 모델링은 안 됩니다. 절대. 정면에서 정확한 정보는 뭘까요? 뼈의 위치라던가 코의 위치, 코의 폭, 얼굴의 넓이, 입술 순열의 위치, 이런 비례와 외곽에 관한 것들, 폭에 관한 것들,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넣어줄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럼 정확하지 않은 정보는 뭘까요? 여기 양이 볼록해 보인다. 여기도 볼록해 보이네. 이런 양들을 건드리는 건 전부 다 부정확한 정보입니다. 부정확한 정보를 우리는 너무나도 아무렇지도 않게 앞으로 당겨서 붙여요. 정면에서만 보고 요 코를 만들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 코의 높이를 알 수가 없잖아요. 측면을 봐야 아는 거지. 코 같은 어떤 중요한 포인트에서는 그런 거를 좀 인식을 하는 것 같은데 요런 데는 왜 그런 인식을 안 하냐 이거죠. 아무리 봐도 여기가 죽었어. 그러면 정면에서 감으로 붙여줄 수 있다. 하지만 검증을 해야 한다. 어떻게 검증할까요? 측면 가서 검증해야 됩니다. 측면 가서. 요 구간입니다. 이만큼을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측면을 가보니까 양이 다 차 있는 거예요. 더 이상 붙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요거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양을 그냥 더 붙여버려요. 고민을 안 하고 하는 거예요. 그냥 여기 붙여버려요. 코의 시작점도 앞으로 나올 거고 코 끝점도 앞으로 나올 거고 전체적으로 측면 프로필이 다 틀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모델링을 감으로만 하면 안 돼요. 모델링은 생각을 정말 많이 해야 되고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해야 되고 정확한 정보를 넣으려고 해야 돼요. 뭔가 T 같죠? 그리고 감각이 있죠. 이것도 절대 무시할 수 없죠. 중요합니다. 감각. 이 감각과 어떤 객관화된 수치가 플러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만 가지고도 만들기 어렵고 감각만 가지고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건 좀 위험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입시 조소는 예술이냐 기술이냐? 전 기술이라고 봅니다. 예술은 대학교 가서 하십시오. 그 예술을 하기 위해서 기술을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자꾸 본인들이 아티스트인 것처럼 작업하지 마세요. 배운 대로 하시고 바른 자세로 해야 됩니다. 바른 자세로. 아무튼 모델링에 대해서 좀 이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는 거고, 제가 써놓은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봅시다. 각이 약해진다는 건 무엇일까요? 일선에서 이런 각을 가지고 있어요. 일선이라고 하면 이 프로필 라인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만들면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늘어진다는 거예요, 각이. 1번 같은 경우에는 각이 강하다라고 할 수 있고, 2번 같은 경우에는 각이 약한 거예요. 이런 사람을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기울기가 약해진다는 것도 무슨 말일까요? 바닥이 있으면 1번이 기울기가 강하다, 2번이 기울기가 약하다. 이마의 기울기를 봐도 이렇게 만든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혹은 뭐 이런 데를 죽이면서 기울기를 죽이는 경우도 있겠죠. 꼭 이마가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기울기를 세우거나 하는 경우도 많다는 거죠. 각이라고 생각해봐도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 아까도 각이 좁은 게 강한 거였고 각이 늘어지는 게 넓은 게 약한 거였잖아요. 회전은 1번과 2번이 있으면 1번이 회전이 강하다, 빠르다. 2번이 회전이 약하다, 느리다 라고 얘기합니다. 1번보다는 다 2번으로 만드는 실수를 많이 한다는 건데, 회전도 다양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안와, 요거 회전 아닌가요? 회전? 뭐 광대뼈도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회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회전. 이 회전을 어떻게 한다? 약하게 한다는 거죠. 이런 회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느리게 돌린다는 거예요. 느리게. 회전이 느리게 돌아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깊이 지점 끝까지 못 갑니다. 깊이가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회전이 느리니까 여기까지 가질 못하는 거예요. 그럼 회전이 빠르면 깊이 지점을 빠르게 도달을 하겠죠. 그래서 회전도 보통은 느리게 본다. 그 다음엔 이제 깊이. 누가 더 깊이감이 있는 겁니까? 이게 깊이감이 강한 거죠. 우리는 요 실수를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인물로 봤을 땐 얘네들이 다 깊이 지점이에요. 깊이 지점들. 정면에선 찾을 수 없는 지점들이죠. 깊이 지점들. 여기도 깊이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깊이입니다. 얼굴 바닥들도 이런 것도 다 깊이라고 볼 수 있고, 우리가 이 사람을 만든다면 대부분이 다 이런 끝 지점들을 앞으로 땡긴다는 거예요. 땡긴다는 거. 그럼 이거 똑같은 얘기 아닌가요? 이것도 회전? 회전 봤을 때 이게 깊이였잖아요. 깊이. 여기까지 가지 못하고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혹은 회전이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지 못하고 자꾸 앞으로 땡긴다는 거죠. 깊이가 없으니까 개체들이 들어갈 공간이 협소해집니다. 각, 기울기, 회전, 깊이, 얘네들은 다 똑같은 얘기를 한다는 게 느낌이 오시나요? 그리고 얘네들이 약해지면 그걸 선생님들은 입체가 약해졌다라고 하고 양감이 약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양감에 대해서도 많이들 착각하는 게, 이 사람을 양감 있게 만들려고 하면 여러분들은 보통은 이렇게 만듭니다. 튀어나온 포인트들을 강하게 만들어요. 울룩불룩하게. 과연 양감이 좋은 작품이 볼록한 부분을 강조한 작품일까요? 위험한 접근입니다. 왜 그러냐? 제가 아까 처음에 말했죠. 내가 보고 있는 각도에서 정확한 정보만을 넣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깊이, 회전, 각, 기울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여기의 양을 정면에서만 보고 무조건 붙여서 볼록하게 만들었어요. 그럼 측면에서 어떻게 될까요?
양이 튀어나와요. 이거 튀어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깊이감이 약해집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예요. 본인들은 양감을 주고 싶어가지고 여기에 양을 다 더했는데 결국엔 내가 정면을 보고 검증하지 않고 붙인 이 볼록한 부분들이 깊이감을 죽여버립니다. 그 얘기는 깊이감이 약해졌다는 건 입체감이 약해졌다는 거고, 이건 양감이 좋아진다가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 절대로. 그리고 이 얘기까지 하면 굉장히 영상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이 얘기까지 하려고 했습니다. 측면에서의 5개의 꺾임. 챕터 2 측면에서 5개의 꺾임. 주제는 빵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측면에서 5개의 꺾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안와가 끝나고, 안와는 여기서 끝나죠. 내부 기점까지 하나, 치조골 가기 전까지 얼굴 바닥면 둘, 그리고 치조골로 셋, 구각하제근이라고 이제 입술 끝점에서 뒤로 빠지는 곳으로 넷, 그리고 다시 턱으로 다섯, 다섯 개의 꺾임이 있어야 되고, 얘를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봅니다. 빵이라고 합니다. 전 참 말을 잘 듣는 학생이었거든요. 몇 년이 지났어? 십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이걸로 배운 대로 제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맛집 레시피 막 방송에서 공개해도 이거 다 공개하셔도 돼요? 게으른 사람들은 안 해요 이러잖아요. 똑같아요. 이거 안 해요. 잘 따라할 사람들은 보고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방금까지 빌드업한 거예요. 이것도 똑같아요. 우리가 계속 요런 모양꼴을 그려나갔잖아요. 뭐 기울기도 그렇고 각도 그렇고 회전도 그렇고. 이거 우리가 언제 그렸던 거죠? 회전이에요. 회전. 얘를 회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회전. 그럼 우리는 회전이 약해지잖아요. 약해진다고. 이렇게 생긴 모델을 이렇게 만듭니다. 이 파란 선이 우리의 실수입니다. 이걸 또 다른 식으로 보자고. 다른 식으로. 정면에서 똑같이 그려볼게요. 눈 끝점, 내부 기점, 얼굴 바닥, 치조골 기점 찍고 치조골 라인으로 오고, 구각하제근 빠지고 다시 턱으로 오고. 방금 측면에서 그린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어요. 앞광대 기점에서부터 안와가 끝나는 곳까지의 여기 이 구간, 이 구간 말한 거예요. 이 구간. 측면에서 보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거죠. 요 구간. 우리가 이 구간을 기울기와 각으로 봅시다. 굉장히 강한 사람이죠. 요 정도의 각도가 나온다고. 요 정도. 우리가 많이 하는 실수. 우리는 파란 선처럼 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어떤 실수라는 거예요? 각을 약하게 한다고요. 똑같은 얘기. 기울기를 약하게 한다. 자, 또 똑같은 얘기. 깊이 지점 어떻게 됐어요? 깊이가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깊이를 자꾸 앞으로 뺀다고. 그러면 기울기도 약해지고 각도 약해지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회전도 약해진다고요. 회전도. 구각하제근 뒤로 빠지는 것도 바닥을 놓고 시작하자고요. 빨간 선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각. 어떻게 됐어요? 강해요. 강하다. 근데 우리의 실수, 요 파란 선은 어떻게 돼요? 약해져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각이 약해지는 실수를 많이 하고 깊이감도 약해지고 회전도 약해진다. 그 얘기는 방금 1번에서부터 5번까지 꺾임을 말씀드렸죠. 1, 2, 3, 4, 5번의 꺾임을 말씀드렸는데 특히 1번과 4번에서의 각도 기울기가 죽어버리면 입체가 약해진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이해 가죠? 우리가 일선을 아무리 정확하게 따놔도 이 부분에서의 각이 펴지면 입체는 약해집니다. 일선이 맞았는데도 그 느낌이 안 나오면 여기 100% 문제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제대로 잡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만드는 걸 보면 이 구간을 윗면으로 다 쳐버리고 가요. 저는. 왜냐? 그게 측면에서의 첫 번째거든요. 첫 번째 꺾임. 이 부분들 다 뒤로 빼요. 지금 당장 유튜브 확인해 볼까요? 그럼 딱 이 부분 여기를 윗면으로 쳐버린다는 거예요.
붙이는 각도 보세요. 뒤로 빼면서 붙이잖아요. 뒤로 빼면서. 벌써부터 뒤로 빠지는 요 느낌이 들죠. 보이나요? 여기 구각화직은 뒤로 빠지는 거? 벌써부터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초반인데도 벌써 이 윗면이 쓱 나오는 거 보이나요? 여기 윗면. 이게 1번입니다. 1번. 그래서 1번과 4번 특히 신경 써야 된다. 오늘 강의 내용만 듣고서 득도를 하거나 깨우침을 얻고 뭐 이러기는 쉽지 않다고 봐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듣고서 피드백을 받으면 아, 이 말이 이 말이었지 라는 걸 조금이라도 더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말을 하고 싶은데 이건 중요한 말이니까 빨간색으로 쓰고 끝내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것을 놓치면 아무 의미 없다. 비례, 수직, 수평, 대칭. 수직 하나 못 긋고 좌대 정면에서 작업 하나 못하고 대칭 하나 못 맞추면서 뭐 면의 각도와 방향성, 측면에서의 5개의 꺾임, 1번부터 몇 번 라인 아무 소용 없습니다. 제발 기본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열심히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왜 머리를 안 쓰면서 하냔 말이에요. 요즘 강의 후반부에 올려드리는 것들은 전부 다 작은 것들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개념적인 얘기도 굉장히 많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인 거를 어느 정도 했을 때 빛을 볼 수 있는 내용들이지 지금 뭐 이런 걸 얘기를 해봤자 큰 의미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입시생들의 80%는 기본적인 거 안 돼 있습니다. 왜 이렇게 본인들 실수에 관대합니까? 입시생들이라면 겸손하고 어떠한 의심도 하지 말고 믿고 배우세요. 뭐 우리 애들한테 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입시생 친구들 전반을 관통하는 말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원하는 게 있으면 그 원하는 것만큼 노력하십시오. 남들이 하는 만큼의 노력을 하고 남들은 하지 못하는 것, 남들은 갖지 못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건 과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회 없이 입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